안녕하세요. 티알에스입니다. 이번에는 요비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천장 등의 전기선 등을 연결할 때 전선을 먼 곳으로 보내기 위하여 사용하는 요비선이 요비선으로 지금까지 노출형으로 말아놓은 요비선과 단계별로 길이만큼 꽂아서 사용하는 낚싯대 요비선을 두 가지 제품을 사용하여 왔습니다. 그런데 이 제품들이 그 보관 및 이동상, 사용상의 불편함들이 조금씩 있어 이를 보완하기 위하여 새로운 제품인 멀티캠 요비선이 새롭게 나왔습니다. 멀티캠 요비선은 그 hard wind 케이스에 요비선을 감아둔 것으로서 요비선을 감아둔 것입니다. 이 작업을 할 때 요비선을 손으로 당기면 풀리고요. 이 작업이 완료된 후에 hard wind 케이스를 손으로 이렇게 돌리면은 요비선이 회수가 됩니다. 아주 편리하죠. 이 요비선, 멀티캠 요비선은 굵기가 삼 점 삼 밀리미터 삼십 미터인 제품과 육 점 오 밀리미터 이십 미터인 제품 두 가지가 준비되어 있고요. 이 무게는 삼 점 삼 밀리미터가 천이십사 그램, 육 점 오가 천삼십, 천삼백구십팔 그램으로 아주 가볍습니다. 들고 다니기가, 한 손으로 들고 다니기가 용이합니다. 이상으로 멀티캠 요비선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